초보영상 장용진입니다. 네, 오늘은 저 이거 찰리찰리 체인지. 아, 근데 어, 저는 미신 따위 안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게 가짜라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거 지금 안 돼, 이거 있잖아. 이렇게 떼어놔야 돼?
어? 떼어놓으면 안 돼. 원래 진하게 하는 거야, 진하게.
자, 어, 됐, 됐, 됐습니다. 아, 뭐라 해. 자, 제가 한번 질문하겠습니다. 찰리찰리야, 혹시 여기에 있니? 찰리찰리야, 혹시 이 공간에 있니? 아, 그쵸. 봐봐, 이거 없어요, 여기. 그쵸. 이게 없습니다. 전 없다는 거, 아, 이렇게 자, 맞대. 자, 하겠습니다. 저, 저, 지금 하겠습니다. 붉은 좀, 이거 어떻게 하냐. 네, 저, 부금할 건데요. 지금 여기 없습니다. 백 퍼센트 없습니다. 그치? 없을 거 지금 믿습니다. 자, 차리차리야, 혹시 지금 이 자리에 있으면은, 아, 혹시 이 자리에 있니? 어떻게 알아? 조연아, 움직이지 말라고. 지금 움직이지, 지금, 지금. 차리차리야, 차리차리야, 혹시 이 자리에 있니?
있어.
아, 오지 마, 오지 말라고.
제가
차리차리야, 혹시 이 자리에 있니?
있어.
없어, 좀 있으면 있어야죠.
어떻게 yes를 하죠, 있어.
얘가 이렇게 돌아가지고 이게 이렇게 돌아가.
돌려가, 돌아.
데이터 지금 내가 쳐줄게.
아니야, 아, 나 어떻게 알아, 알아.
자리야, 혹시 이 자리에 있니?
어, 돌아간다, 돌아간다.
자리 자리야, 혹시 이 공간에 있니?
돌아간다.
있으면 yes라고 대답해줘요.
돌아간다. Yes, yes.
찰리 찰리야, 여기 공간에 있으면 yes라고 옮겨줘.
자, 우리 인지미, 지민아, 우리 이글이글이 총격자. 자, 한번 여기다가 물어보세요.
찰리 찰리야, 이곳에 있으면 yes 아니면 no라고 가.
그냥 이 공간에 있냐 물어봐.
이 공간에 있니? 있으면 yes.
아예 찰리 찰리 이렇게 해야 돼. 꼭 말하는 거.
찰리 찰리야, 이 공간에 있으면 yes, 없으면 no라고 가줘.
없으면 놀아가지 않아. 그냥 있으면 있으라. 그냥 있냐 없냐 물어봐.
아니, 그런 걸 말하면 안 된다고.
아, 뭘 그래.
아니, 그냥 이렇게
내가 오늘 봤어, 오늘. 오늘도 학교에서 봤는데. 찰리 찰리야, 혹시 이 공간에 있니?
없어.
역시나 이거 미신이야, 그냥.
이게 됐는데? 어제 언제 신기했다? 어제 누나랑 누나 친구랑 두 명이랑 이래서 찰리 찰리야, 여자친구 있니? 하니까 이래.
아, 건들지 마! 그거 건드려. 그때 중심부 교교가 떠는 건데, 이거 떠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이렇게
떠있어야 된단 말이야, 이거 공중부 이게. 찰리 찰리야, 혹시 이 공간에 있니?
이 공간에
이 공간에 있니? 보여주자. 아니야, 아니, 그건 네가 해가지고 온 거야. 찰찰이야, 혹시 여기에 있니? 찰찰이야, 혹시 대답을 해줘. 이러고 있었다, 그치? 찰찰이야, 혹시 이 공간에 있니? 아니, 하지 마! 가지 말라고! 아니, 개새끼, 아니, 왜 가냐고! 아니, 씨발아마! 가지 안 가자며, 너! 아니, 가지 마, 빨리 와, 씨발, 이거 많이 찍어지. 어? 아, 빨리 오라고, 재민아.
무서워. 형, 내 친구들 데리고 왔어.
어디?
저기 준원이랑 다른 애들.
아, 빨리 와, 빨리 오라 해.
아니, 걔네들은 안 온다는데.
아, 저 겁쟁이들이야, 겁쟁이들, 씨발.
아, 진짜 무서워!
와! 니 한 대만 같이! 너 어저께 자! 이거. 아니, 저거 진짜 니 결혼한지 물어봐도 돼, 이거. 진짜 이거 다 대답해줘.
존나 무서워. 아, 형, 밖에서 해.
자. 아, 꺼보세요. 자. 이리 와. 정구 너도 좋아.
정근이 형, 일로 와.
와, 와, 와. 와, 그럼 와. 그 대답 다 해주는 거, 대답. 와, 그래 와. 재민아 와. 정우 와. 재민아 와.
아, 진짜 안 오면 벌줘.
와, 진짜, 진짜. 저, 저 찍기만 하면 돼. 종이만. 종이 찍기만 하면 돼. 야. 가는 거야. 요번에 뭐야 해도 가는 거야, 오케이?
아, 좀.
오케이, 효민이도 왔어. 야, 야, 우리 다 들어가자. 형, 대신 근데 누구 싫어하거나 누구 좋아하는가 그런 질문 하지 마.
아, 그래. 아, 그렇죠, 그렇죠. 야!
그런 질문 아- 하면 난 안 들어가.
응, 응.
야, 뭐게? 야, 효민아.
무서운 거야. 무서운 거, 이리 와.
야, 내가 가볼게.
나 해볼게! 야, 진짜 무서워.
아, 그래, 그래, 그래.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말라고. 걸어. 아, 걸어. 아, 가만히 있으라고. 저 지금 찰찰 신진다고, 이게. 좋아, 좋아. 아, 아, 그냥 해보자, 해보자.
뭐, 예술이다.
가만히, 아, 가만히 있어. 건드지 마, 건드지 마. 건드지 마, 건드지 마, 건드지 마.
조용히.
네, 다시 촬영하겠습니다.
형, 얘들 내보내, 내보내.
오씨. 아, 이거 공이야, 씨.
형, 이게 레스로 갔어. 형 봤지?
응. 아, 방금 나가자고 계속 했잖아.
근데 뭐 하는데?
아, 됐어, 조용히 해. 다 조용히, 다 조용히.
이게 뭐냐면은 얘가 물어보면 다 대답해줘. 정우 어딨냐?
정글이 지금 쟤네 들어오는 거 막고 있어.
근데 그게 왜
어?
아, 그냥 나 오지 말라고 와. 왜, 어, 찰리야, 혹시 이 공간에 있니?
한다. 다 입 막아.
이 공간에 있니, 찰리, 찰리. 아, 찰리, 찰리야, 혹시 이 공간에 있니? 아, 잠깐만, 이거, 씨, 구십 개 좀 맞는데?
아까 진짜 있었어.
찰리야, 찰리야, 혹시 가버렸니? 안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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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갔어. 찰리, 찰리야, 혹시 여기에서, 어, 여기에서 메르스라는 병이 있는데 그거 걸릴 만한 애들이 있어? 에, 그래도 움직여.
에이, 혹시 찰리 챌린저 혹시 여기에 있니 진짜?
하지 마.
찰리 챌린저 혹시 여기 있니?
형 아까 근데 yes에서 no로 바뀐 게 오바였어.
진짜. 찰리 챌린저 여기 있니?
없어, 없어, 없어.
그래서 있으면 움직여 이거 진짜. 역시 미신.
형 아까 움직인 거 봤지? 응. 다 봤지? 응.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이 발 딸 떨어졌네. 아, 이씨.
땅 떠진다 왜 좋을까?
아니, 잠깐만.
아니, 떨어지긴 했지만 이거 떨어지면 잘 안 움직여.
나 이준준 데리고 올게. 아, 이제 내가 질문할게.
이거 어떻게 알았어?
오늘 친구가 갖고 있어.
얘 꼼꼼한 데서 해야 돼. yes에서 여기 이기는 거 누구 움직였어? 이제 내가 할게.
그리고 아니 아니 여기 메르스 혼자가 이 몸을 움직였어.
이제 내가 할게. 형, 내가 할게.
아, 공서준.
뭐 해요? 뭐 해요?
에?
아니, 뭐 종이가 하는 거야. 이거 종이 맞추기예요.
아이, 뭐 이거.
아니, 괜찮아요.
어. 죄송합니다.